아, 반갑습니다. 제가 카메라를 잊어버린 지 오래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촬영도 못하고 있다가 드디어 제가 원하던 카메라 GoPro9을 제가 뺐습니다. 바로 놓은 김에 지금 해가 다 지고 있는데요. 아, 그래도 한번 이 GoPro 성능도 촬영할 겸 한번 우리 망구하고 시안이는 지금 냅두고 재미나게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 스톱하고 차키 챙기고 카메라 챙기고 멋지게 안경도 챙기고 뭐야, 내리고 작대기가 좀 작네요. 작대기를 좀 막대기죠, 막대기를 좀 갈아야 되겠다는 느낌 들고. 망구야 가자. 물속으로 가보자. 손 떨림 방지도 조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우리 시안이 녀석은 추워서 안 올라 그러는데 망구는 망구만 데리고 왔어요. 으쌰, 아샤, 아이, 수심이 통 안 나오는데. 자, 그러면 제가 바로 카메라를 물에 한번 담가 보겠어요. 이게 케이스가 없거든요. 케이스가 없는데 물에 바로 담가집니다. 어우, 차워. 어우, 차워. 역시, 역시. 자, 망구야, 니 바깥에 있어라. 내가 바깥에 있어. 니 물 싫어하잖아. 물 싫어하니까 여기 있어라. 망구, 니 여기 있어라. 여기 있어. 여기 있어라. 어우, 얼굴 시려. 어우, 얼굴이 너무 시려. 어우, 나 딱, 아우, 너무 시려. 오, 머리 썰 거 처음 느끼다. 뭐, 머리 시려. 또 차고라. 머리 완전 깨지는 것 같아.
아, 머리가 너무 차갑습니다. 아, 머리 두고를 안 썼더니 완전 깨지는 것 같습니다. 아우, 차가워. 아, 이 머리를 쓰고 왔어야 되는데, 아우. 저도, 이 방수 케이스를 안 쓰니까 지금 제 목소리가 녹음이 잘 되죠. GoPro 3의 단점은 이 방수 케이스를 씌웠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방수 케이스를 안 씌우고 이렇게 자체 방수가 되니까 지금 바로 들어갈 수 있고 제 목소리도 녹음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장점에서 제가 소니 RX10이죠. 소니 RX10 600mm 짜리를 쓰다가, 그거보다는 이게 자연 촬영할 때 좀 효과적이지 않겠느냐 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그거를 새로 안 사고 이걸 샀습니다. 앞으로는 영상을 많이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. 오, 지금 물고기다. 오, 그래. 드디어 드디어 물고기가 있습니다. 자, 내려갔다 오겠어요. 아, 저기 물고기 있어요. 그래요. 물고기가 있으니까 내려가 봅시다 한번. 오, 맞다네, 맞다네. 오, 근데 진짜.
Let me take you for a ride, for a ride. Let's go crazy, my baby, dancing with the lights. Together we could chase the sun tonight.
Let me take you for a ride. Ooh, tonight. Let me take you for a ride, for a ride. Let me take you for a ride. Ooh, tonight. Oh, tonight.
너무 멋집니다. 와, 너무 멋집니다. 너무 멋집니다. 아, 오래간만에 제가 자연에 논 것 같습니다. 야, 멋지지 않습니까? 시원한 튀김입니다. 하하. 다음부터 자주 놀겠어요. 가자! <laughs>